요금 인상 중단하고 시내버스 완전공영제, 시내버스 요금 무료화로 나가야 한다. 대중교통으로서 버스는 다른 교통수단이 닿지 않는 벽지까지 운행되어야 하고 버스비가 부담되어서는 안 된다.
마이크 설치해놨어요. 나 위치 안 해봤네.
이는 버스가 공공서비스이기 때문이고 다른 어떤 대중교통보다 버스에 더욱더 공공성이 강하게 요구되는 지점이다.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여전히 많은 버스가 민영제로 운영되면서 버스 회사는 버스와 노선을 소유한 채 최대 이윤을 남기고자 하고 이는 일상적인 횡령, 배임, 대형 교통사고로 이어지며 사회적 문제로 주목되어 왔다. 버스는 공공재이기 때문에 이미 막대한 세금이 투입되고 있는 만큼 이제는 버스를 민간에 맡길 것이 아니라 버스 노선을 지자체가 소유하는 버스 완전 공영제로 나아가야 한다. 또한 시내버스 전면 무료화는 심각해져가는 환경 문제, 주차 문제, 교통체증, 물가 부담 등을 한 가지 정책으로 해소할 수 있다. 다른 지자체의 시, 시도처럼 울산시도 시내버스 전면 무료화를 시행해야 한다. 김두겸 울산시장은 시내버스 요금 인상을 철회하고 시내버스 완전공영제, 시내버스 요금 전면 무료화를 시행하라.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팔 일 노동당 울산광역시당 공공운수노조 민주버스본부 울산지부.